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미 프로야구에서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는 류현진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. 그 지난 토요일이죠. 그 이 이십 일 그 홈구장, 그 엘에이 다저스의 홈구장인 그 다저 스타디움에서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 이것이 이제 류현진 선수는 금년 시즌에 열아홉 번째 그 십일 승에 도전하는 건데, 야, 이 류현진 선수는 안방에서 강해요. 안방에서. 결국은 마이애미 말린스를 갖다가 그 이 대 일로 이겨서 십일 승을 거뒀는데 칠 이닝 동안 안타 네 개를 주고요. 삼진 스트라이크아웃을 갖다가 일곱 개를 뽑아냈습니다. 일곱 개. 그리고 이 볼넷을 그 세 개. 그리고 그 경기에서는 또 몸에 맞는 볼을 하나 주더라고요. 어, 류현진 선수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초반에 좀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여하튼 류현진 선수는 그 금년 시즌에 열아홉 경기에 나와서 십일 승 이 패, 자책 방어율이 일 점 칠육. 그 투수는요, 자책 방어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점수를 몇 점 주느냐, 이 두 점도 주질 않고 있어요. 이것이 미국 프로야구 삼십 개 구단의 투수 가운데 최고입니다. 아, 류현진 선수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. 제가 보기엔요. 자, 이 류현진 선수가요, 홈구장에서는요, 열 경기에 나와서 팔 승 무패예요. 팔 승 무패. 그리고 자책 방어율이 영 점 팔구, 한 점도 주지 않고 있어요. 어, 이거 보면 대단한 거죠. 어? 방문 경기를 보면은 뭐, 그, 이, 아홉 경기 나와서 그 삼 승 이 패 이 점 구이. 이거 보면 역시 방문 경기는 좀 그 굉장히 고전한다는 걸 알 수 있겠는데, 이 프로 선수는요, 자기 홈구장 안방에서 무조건 이겨줘야 되는데요. 류현진 선수가, 어, 어, 그걸 철저히 지금 음, 잘 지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지난 십사 일 보스턴 레드삭스와의 경기에 그때 결국은 사 대 이로 이기고 있다가 에, 불펜 선수가 결국 홈런 두 개만 바람에 결국 사 대 사가 돼서 이제 승수는 올리지 못했습니다만, 그때 결국은 그 칠 대 사로 십 회까지 가가지고 엘에이 다저스에서 승리를 거뒀죠. 그때 전국에 중계 방송을 했는데 그 해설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 류현진 선수의 투구가 그 미국 그 이 청소년들에게 하나의 야구의 교본이다, 이렇게 아주 칭찬을 했단 말이죠. 자, 류현진 선수, 저는 정말 그 몬스터, 괴물이라는 애칭이 있습니다. 저는 불사조라는 그 이 얘기를 그 명칭을, 애칭을 하나 더 붙여주고 싶어요. 어? 고등학교 이 학년 그 이 동산고등학교 다닐 때 그 팔꿈치 수술했잖아요. 이천십오 년 어깨 수술하고 말이죠. 작년에도 그 이제 허벅지 때문에 수술, 저 부상이 있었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주 그 최고의 투수로 활약하고 있다는 거.
연말에 있을 그 사이영상의 강력한 후보인데 지금 그 워싱턴 내셔널스의 셔저라는 선수가 있어요. 이 선수가 그 사이영상의 류현진 선수의 라이벌인데 구 승 오 패 자책 방어율이 이 점 삼공이에요. 그런데도 부상이란 말이에요. 이거 보면은 셔저 선수가 현재로서는 류현진 선수와 비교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돼서 강력하게 그 류현진 선수가 이대로만 잘 나간다면은 그 사이영상 후보가 틀림없다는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뭐 다다시피 류현진 선수는 이천십삼 년에 그 한화 이글스에서 어 결국은 엘에이 다저스로 그 육 년간 삼천육백만 달러 사백이십억으로 이제 계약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금년은 천칠백구십만, 육십만 달러. 그러니까 한 이백십억 정도의 그 이 단기 일 년 계약이란 말이죠. 금년에 이십 승이 목표입니다만은 벌써부터 그 연말이 되면은 류현진 선수의 그 연봉이 삼천만 달러까지 갈 것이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류현진 선수 때문에 요즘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나쁩니다만은 굉장히 스포츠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